조선 역사상 가장 격렬한 삶과 죽음을 마주했던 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바로 장희빈이죠. 권력의 가장 높은 자리에서 모든 것을 손에 쥐었던 그녀가 결국 사약을 받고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순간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과연 그 잔혹한 운명의 끝에서 장희빈은 누구를 향해 마지막 절규를 토해냈을까요? 그리고 그 섬뜩한 저주의 말을 듣는 왕, 숙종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이 스쳐 지나갔을지 상상해 보셨습니까? 오늘 저희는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나열을 넘어 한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 어떻게 파멸로 치닫게 되는지, 그리고 그 욕망이 낳은 비극 앞에서 절대 권력자가 어떤 냉혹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생생하게 따라가 보려 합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나락으로 추락한 여인의 인간적인 절규와 그에 맞서는 왕의 차가운 이성이 빚어낸 극적인 순간들을 통해 결코 가볍지 않은 역사적 진실과 인간 본연의 깊은 내면을 함께 들여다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시간의 문을 열고 17세기 조선 왕실의 가장 드라마틱했던 순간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시 조선의 궁궐은 단순한 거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권력의 격전지였고, 때로는 사랑과 증오, 욕망과 배신이 뒤얽히는 인간사의 축소판이기도 했죠. 왕의 사랑을 얻는다는 것은 곧 하늘을 움켜쥐는 것과 같았고, 그 사랑을 잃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 숙종의 마음을 사로잡아 궁궐의 주인이 되었던 장희빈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왕의 총애를 한 몸에 받으며 조선의 국모 자리에까지 올랐던 여인, 장희빈. 그녀의 인생은 그야말로 파란만장이라는 단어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격정의 연속이었죠. 그러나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녀의 영화도 결국 끝을 고하게 됩니다. 숙종의 마음이 다른 여인에게로 향하고 권력의 무게추가 기울기 시작하면서 그녀는 서서히 나락의 길을 걷게 되죠. 폐비의 자리에서 다시 후궁으로 강등당하고 결국에는 역모죄라는 무거운 죄명까지 뒤집어쓰게 되면서 그녀의 운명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어느 날 궁궐에는 무거운 침묵과 함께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바로 장희빈에게 사약이 내려진다는 어명이었죠. 이 소식은 궁궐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을 겁니다. 한때는 왕의 총애를 독차지하며 조선의 하늘을 호령했던 여인이 이제는 차가운 독배를 받아야 하는 신세가 되었다니 그 비극적인 아이러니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소식을 들은 장희빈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그녀의 가슴 속에서는 분노와 절망, 그리고 삶에 대한 마지막 미련이 뒤섞여 격렬하게 타올랐을 겁니다. 사약이 내려진다는 소식에 궁궐은 극도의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대신들은 숙종의 결단에 찬반으로 나뉘어 격렬한 논쟁을 벌였지만 이미 왕의 뜻은 확고해 보였죠. 숙종은 왜 그토록 냉혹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을까요? 단순히 배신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왕실의 안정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며 권력의 최정점에서 이루어진 한왕의 고뇌와 결단을 함께 엿볼 수 있을 겁니다. 장희빈의 최후는 단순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 왕실의 잔혹한 권력투쟁이 낳은 비극의 정점이었고, 동시에 왕의 절대적인 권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사약이 내려지는 순간 장희빈은 과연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그녀의 눈빛에는 체념이 담겨 있었을까요? 아니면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저주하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을까요? 그 비극적인 순간 속으로 이제 우리가 함께 들어가 보려 합니다. 장희빈의 최후를 이야기하기 전에 그 비극이 시작된 순간으로 잠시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한때 숙종의 지극한 사랑을 받으며 왕비의 자리에까지 올랐던 그녀였지만 권력의 정점에서 내려오는 순간은 생각보다 빠르게 그리고 너무나도 냉혹하게 찾아왔습니다. 마치 한여름의 뙤약볕이 한순간에 한겨울의 칼바람으로 변해버리듯 숙종의 마음은 차갑게 식어갔죠. 그 변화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파도와 같았습니다. 결국 인현왕후가 다시 궁으로 돌아와 왕비의 자리를 되찾았고 장희빈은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는 그야말로 치욕스러운 수모를 겪게 됩니다. 한때는 권력의 심장이자 화려함의 극치였던 취선당의 불빛은 점차 희미해지고 그녀의 처소에는 깊은 어둠과 적막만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모든 생명력을 잃어버린 빈 껍데기처럼 그곳은 더 이상 활기 넘치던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죠. 한때는 모든 것을 가졌던 그녀였지만 이제는 언제 모든 것을 잃을지 모른다는 극심한 불안감과 예측 불가능한 위기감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 불안은 그녀의 마음속에 차가운 분노의 씨앗을 심어 놓았고 그 씨앗은 뿌리 깊게 박혀 점차 맹독성 열매를 맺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홀로 남겨진 채 오아시스조차 찾을 수 없는 절망에 빠진 사람처럼 장희빈은 희미해지는 자신의 존재감 속에서 길을 잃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녀의 눈에 비친 세상은 온통 자신을 옥죄는 거대한 감옥과 같았을 겁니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유일한 희망이자 마지막 보루는 오직 자신의 아들, 세자의 안위뿐이었습니다. 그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절박한 마음이 그녀의 영혼을 잠식해갔을까요?
어쩌면 그 순간부터 그녀는 이미 스스로의 파멸을 향해 돌이킬 수 없는 한 걸음씩 내딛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발걸음은 비극적인 운명을 향한 피할 수 없는 전주곡이었을 테죠. 이처럼 벼랑 끝에 몰린 그녀의 불안과 분노는 점차 걷잡을 수 없는 광기로 변해갔습니다. 희빈으로 강등된 장희빈은 결국 금지된 길을 택했죠. 취선당 깊숙한 곳, 아무도 모르게 은밀히 신당을 차린 것입니다. 촛불만이 위태롭게 흔들리는 어둠 속에서 그녀는 무녀를 불러 인현왕후의 죽음을 기원하는 끔찍한 굿을 벌였습니다. 단순히 기원하는 것을 넘어 땅속에는 저주 인형과 오색비단을 묻어 인현왕후를 해하려는 잔인하고도 사악한 주술 행위를 이어갔죠. 마치 거미줄에 걸린 나비가 필사적으로 몸부림치듯 그녀는 절박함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함정에 스스로를 던져 넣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행위는 오직 인현왕후를 제거하고 자신의 아들을 왕위에 앉히려는, 그리고 다시 권력의 정점으로 돌아가려는 처절하고 맹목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영원히 감춰질 비밀이란 없는 법이죠. 장희빈의 은밀하고도 위험천만한 주술 행위는 결국 발각되고 맙니다. 취선당 깊숙한 땅속에서 발견된 섬뜩한 저주 인형과 오색비단은 궁궐 전체를 충격과 공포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들은 숙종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한때 그토록 지극히 사랑했던 여인이 자신과 왕실의 안녕을 저주하려 했다는 사실에 그는 극심한 배신감과 함께 등골이 오싹해지는 깊은 공포를 느꼈을 겁니다. 왕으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느꼈을 그 배신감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였을 테죠. 그에게 장희빈은 더 이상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안녕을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존재, 즉시 제거해야 할 독초 같은 존재로 변해버린 것이죠. 그녀의 절박함이 광기로 변해가는 과정을 지켜보며 숙종은 아마도 차가운 분노와 함께 모든 것을 체념하는 듯한 씁쓸함을 느꼈을 겁니다. 한 여인의 맹목적인 욕망이 얼마나 끔찍한 파국을 초래할 수 있는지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여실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제 숙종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왕실의 권위와 안정을 위해 그 모든 비극의 씨앗을 뿌리 뽑아야만 했던 것이죠. 이 비극적인 선택은 조선 왕실의 역사에 지워지지 않는 깊은 상흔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과연 숙종은 어떤 결단을 내렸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무척이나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숙종은 결국 피할 수 없는 냉혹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왕실의 안녕과 권위를 수호하기 위한 고독한 선택이었죠. 그날 취선당 깊은 곳에는 차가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왕의 총애를 받던 화려한 희빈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초췌해진 장희빈의 눈빛 속에는 여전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이글거리고 있었죠. 그녀 앞에 놓인 것은 붉은 칠이 된 쟁반 위의 사약 한 사발이었습니다. 죽음이 코앞에 다가왔음을 직감한 그녀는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마도 억울함과 절망, 그리고 삶에 대한 마지막 애착이 뒤섞인 비통함에 휩싸였을 겁니다. 사약이 전달되자 장희빈은 격렬하게 저항했습니다. 이 모든 부당함에 대한 처절한 분노였을까요? 아니면 삶에 대한 마지막 맹렬한 의지였을까요? 그녀는 고통스러워하며 몸부림쳤고 결국 강제로 사약을 마셔야 했습니다. 차가운 독이 목을 타고 넘어가는 순간 아마도 그녀의 뇌리에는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비참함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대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그녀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아들, 세자 균을 찾았죠. 내 아들을 보게 해달라. 그 절규는 궁궐의 적막을 찢고 울려 퍼지며 듣는 이들의 심장을 파고드는 듯했습니다. 어머니의 비극적인 마지막 순간을 지켜봐야 했던 세자의 비통함은 또 어떠했을까요? 장희빈은 아들을 향해 간절히 손을 뻗으며 온몸으로 격렬한 저주를 쏟아냈습니다. 이 저주를 잊지 마라. 그 외침은 단순히 숙종을 향한 개인적인 원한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이 잔혹한 권력투쟁의 시스템 자체를 향한, 모든 것을 파멸로 이끈 이 궁궐을 향한 마지막 발악이었을지도 모르죠. 그녀의 눈빛은 복수심과 함께 깊은 회한, 그리고 알 수 없는 비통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여인, 장희빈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숨이 멎는 순간 취선당에는 섬뜩할 정도의 정적이 흘렀고 궁궐 전체는 마치 거대한 비극의 무대처럼 얼어붙은 듯했습니다. 장희빈의 죽음은 단순한 한 여인의 몰락을 넘어 조선 왕실의 역사에 지워지지 않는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누리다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그녀의 삶은 인간의 맹목적인 욕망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죠. 그녀의 비극은 개인의 욕망이 어떻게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 역사에까지 깊은 상흔을 남기는지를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사건은 절대 권력자 숙종의 냉혹한 결단 이면에 숨겨진 고뇌와 책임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왕으로서 왕실의 안녕을 위해 사랑했던 여인을 제거해야만 했던 그의 선택은 한 인간으로서 감당해야 할 숙명적인 고독과 무게를 짐작게 합니다. 과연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이었을까요?
이 잔혹한 드라마는 오늘날에도 우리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권력 다툼과 인간 본연의 복잡한 심리를 이해하는 데 깊은 통찰을 제공하지 않나요? 장희빈이 죽음의 문턱에서 퍼부었던 그 처절한 저주는 과연 그저 허망한 외침으로 사라졌을까요? 아니면 그 이후 조선 왕실의 역사를 은밀히 옥죄는 어두운 그림자가 되었을까요? 그녀의 비극적인 최후가 남긴 묵직한 여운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권력과 인간 본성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장희빈의 죽음이 남긴 의문들이 과연 조선 왕실의 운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파장을 더욱 깊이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